사실 불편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꽉 끼는 옷이라든지 바지를 입었을 때 이제 끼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고, 질염이 반복적으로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소음순 성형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성들이 2차 성징, 사춘기가 되면은 신체의 변화가 생기죠. 여성 호르몬이 난소에서 이제 많이 나오면서 소녀가 이제 여성으로서 더 이제 신체적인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것이죠. 일단 월경이 시작되고 체모가 생기게 되면서 이제 가슴이 이제 발달하게 됩니다. 또 하나 변화가 바로 외음부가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질 입구를 두르고 있는 얇은 점막 조직인 소음순의 크기가 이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춘기가 되면 소음순이 점점 발달을 해서 어느 정도 길이와 형태를 이제 갖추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소음순의 크기가 이제 비대칭이 되거나 아니면 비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2차 성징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뭐 이제 가슴이 작고 어떤 분은 큰 것처럼 소음순 크기도 사람에 따라 여성에 따라 크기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대칭이 생기는 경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이제 추정이 되는데, 자세에 따라 어떤 자극이 한쪽에 이제 지나치게 가게 되면 그쪽이 땡기고 물리적인 어떤 자극에 의해서 그쪽이 발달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의 영향, 그리고 외부적인 어떤 자극, 어떤 영향 때문에 소음순의 모양과 형태, 대칭성과 같은 것들이 이제 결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점점 미적인 것에 이제 관심이 많아지는 여성들이죠. 뭐 현대 이제 사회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소음순, 외음부가 이제 아무래도 눈에 띌 수가 있고, 게다가 요즘 이제 뭐 이렇게 브라질리언 왁싱 같은 것도 하고 아니면 레이저 제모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직접적으로 감춰져 있던 소음순, 외음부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형태나 모양이나 색깔, 주름 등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좀 갖게 되는 경우가 이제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개선 방법으로 일반적으로 하는 것이 이제 소음순 수술이 되겠습니다. 소음순은 크게 이제 위에서부터 음핵포피와 소음순 날개, 그리고 소음순 소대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은 그 형태와 크기를 줄이고 주름과 착색이 생겼던 그런 것들을 개선하는 것이 소음순 수술의 어떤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용적 목적 이외에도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미적인 것을 개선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사실 불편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꽉 끼는 옷이라든지 바지를 입었을 때 이제 끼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질 입구를 폐쇄시켜서 생리혈이라든지 정상적인 질 분비물의 배출을 막아서 그 안에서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그래서 질염이 반복적으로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불편감 그리고 염증이 생기는 것들을 개선시키고 예방하기 위해서 소음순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수술 과정이 궁금합니다.
일단 소음순 수술은 소음순 크기를 줄이고 이제 남는 소음순 조직을 가급적이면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면서 대칭성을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색상과 주름의 개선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날개만 해야 되는 분도 있지만 음핵 포피도 이제 비대하면서 소음순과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핵 포피 그리고 소음순 소대까지 같이 수술 범위에 포함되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하기 전에는 일단 이제 산부인과 의사의 어떤 진찰이 필요하겠고, 그래서 어떤 부위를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되는지를 일단 정해야 되고, 수술 전에는 수면 마취를 통해서 보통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술 전 피검사를 통해서 이제 건강한지 확인하고 수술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 되겠습니다. 병원에 따라서 틀리지만 보통 이제 우리가 봉합을 통해서 이제 지혈하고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일반적인 성형 수술에서도 좋기 때문에 봉합을 하고, 안쪽 조직은 녹는 실로 하고 겉조직은 안 녹는 봉합사로 해서 보통 5일째 정도에 그 겉에 있는 봉합사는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수술 후 주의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한 일주일 정도는 자극이 최소화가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격렬한 운동이라든지 성관계는 한 달 이후에 하는 것이 추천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성형수술을 하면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뭐 쌍꺼풀 수술이다 그럼 손을 안 댈 수가 있는데, 소음순 외음부 같은 경우에는 앉거나 걷기만 해도 자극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완전히 자극이 없고 붓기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제 영향을 덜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그래서 이제 보통 꽉 끼는 옷은 좀 지양하고 자극이 덜 되도록 앉을 때도 좀 이렇게 이제 쿠션 방석 같은 우리 폭신한 데 앉고, 그 다음에 걷는 것도 너무 무리해서 많이 걷는 것은 피해야 되겠습니다.